안녕하세요. 팀앱스의 트레이너 제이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동작은요, 이 medicine ball 소도구를 이용한 lunge and ball twist 동작이에요. 하체 운동이기도 하고요. 하체 동작에 런지 동작이 들어가면서요, 몸을 로테이션 시키는 twisting 동작이 들어가요. 중요한 거는 이 twisting 동작을 그냥 힘없이 돌리는 게 아니라 복부에 충분한 텐션을 준 상태로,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런지와 함께 버텨주시고요. 복부에 힘을 주고 몸을 돌렸다가 돌아오고 나서는요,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해볼 동작은요, 런지에서도 앞으로 가는 forward lunge가 있을 테고요, 뒤로 다리를 빼는 back lunge가 있을 텐데요. 오늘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건너오는 forward lunge에서 ball and twist 동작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7번, 오른쪽 7번은 제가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다리는 편하게 뛰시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편한 스탠스를 잡아주시고요. 중요한 거는요, 발끝이 너무 굳이 안으로 들어올 필요는 없어요. 11자 내지는 살짝 편한 대로 골반 방향대로 바깥쪽으로 흘러가도 무리가 없습니다. 자, 볼은 가슴 앞에다가, 몸 앞에다 놔주시고요. 항상 가슴은 내밀고 턱은 살짝 당겨주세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려가고요. 런지 동작에서 몸을 돌리는 twist and up. 자, 둘, up, 셋, 넷, 복부 힘을 가볍게 줘주고, 다섯, 여섯, 일곱. 반대쪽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요. 중요한 거는 런지가 앞으로 forward lunge를 들어갔을 때 앞발에 앞꿈치에 쏠리게 되면요, 무릎이 너무 나가버려요. 될 수 있는 한 무게중심 앞발에 뒤꿈치에 쏟아줄 수 있게 하고, 상체는 가슴을 핀 상태로 너무 앞으로 숙여지거나 너무 뒤로 눕지 않도록 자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 동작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앞에 펴고, 자, 왼쪽 하나, 반대다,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런지 동작을 함에 있어서 가장 주의해야 될 동작은요, 아까 말했듯이 앞꿈치보다는 앞발의 뒤꿈치에 무게중심이 더 가야 되고요. 될 수 있는 한 뒷발의 도움을 조금이라도 좀 줄여주는 게 앞발에 그리고 뒤꿈치니까 무게 힙에 더 자극을 많이 걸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lunge and ball twist 동작을 배워봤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다른 소도구를 이용한 다른 우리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